새참은 언제 주나요? 합니까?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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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3번 부대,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3번 부대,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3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1번 부대, 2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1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네. 네.
1번 부대,
어서 어서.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1번 부대,
받아라.
1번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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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부대,
어서 어서. 어서 어서.
1번 부대,
가자, 가자, 가자. 받아라. 받아라.
1번 부대,
받아라. 어서 어서.
1번 부대,
받아라. 받아라. 어디로 갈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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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번 부대, 1번 부대.
어서 어서. 네. 어서 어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받아라. 어서 어서. 받아라. 어서 어서. 어서 어서.